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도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켈로이드성 피부 수술 후 자국 흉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켈로이드성 피부라는 거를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아기 출산할 때 당연히 자연분만 할 수 있겠지 생각했는데 제가 이틀 하고 거의 30시간 넘게 진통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아기 머리랑 어깨가 골반 입구에 걸려서 결국은 이틀을 진통하고 제왕절개로 아이를 낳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절개한 부분의 흉터가 이렇게 크게 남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알아보고 그 흉터를 없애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나름 이렇게 주변에도 물어보고 하면서 그 정보들을 같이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됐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 제왕절개라는 아이를 출산할 때 낳는 수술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절개해서 하는 수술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켈로이드성 피부인 건지 아닌지를 테스트해볼 기회가 없었거든요. 손이나 발 이런 부분으로만으로는 몸 전체가 켈로이드인지 이렇게 알 수도 없대요. 부분적으로 켈로이드성 피부를 띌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아, 나는 어떤 부분 화학 제품에 대한 알러지가 있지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그런 기본 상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제왕절개를 갑자기 하게 된 거여서 그 병원에서는 처음에 제왕절개를 딱 하고 나서 흉터를 이렇게 가려놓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그냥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 잘 아물고 있어요. 보통 흉터가 크게 남아요? 물어보니까 머리카락 한 올을 이렇게 얹어 놓은 것처럼 그 정도 흉터 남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아, 내 배가 잘 아물고 있구나 이렇게만 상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적외선이라든지 이렇게 치료 같은 거를 조금 해줘요. 그리고 거기 병원에 있을 동안은 연고도 발라주고 하거든요. 그렇게 잘 아물고 있는 거구나 하면서 돌아왔는데 한 달 정도 되고 나서 이건 흉터를 딱 떼고 테이프를 떼고 나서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저 처음에는 머리카락이 아니라 지렁이가 한 마리 앉아 있는 거예요. 켈로이드성 피부이신 분들은 어떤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하실 거예요. 제가 나중에 보고 이렇게 너무 아래쪽이어서 지금 이렇게 딱 캡처해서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진짜 지렁이가 한 마리가 피부 색깔이 이렇게 하얀색 피부가 있으면 걔만 좀 갈색으로 붉은빛이 도는 갈색 피부로 지렁이 많았어요. 지렁이 이만한 게 쫙 배에 딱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켈로이드성 피부는 도톰하게 피부가 솟아 올라와요. 그래서 다른 부분에 흉터가 있을 때는 전혀 그런 힌트도 없이 있다가 이 부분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병원에서는 재생되는 연고를 꾸준히 발라주면 그래도 좋아진다라고 해서 문의를 해봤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병원에서는 여기 연고 처방해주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적외선, 자외선 이런 치료를 25만 원 정도를 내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약국에서 문의해서 처방받는 약은 국내에서 만든 8,000원 정도의 제품부터 독일이나 이렇게 유명한 외국에서 만든 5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금액대별로. 제가 병원에서 이렇게 처방해 주는 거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약국에서는 8,000원짜리랑 5만 원 정도 하는 거랑 무슨 차이예요? 물어보니까 일단은 국내 제품은 좀 저렴하고 독일 거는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사실 뒤에 있는 성분표를 보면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브랜드, 그 만든 나라의 그 이미지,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격 차이겠죠. 그리고 약사 선생님이 딱 한마디 해주신 거를 듣고 제가 아, 이거구나 생각했는 게 뭐냐면 어떤 걸 바르던지 상관이 없는데 정말 하루에 몇 번 수시로 꾸준히 발라줘야 되고 그 흉터가 있는 부위를 약을 발라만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굴려가면서 마사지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약을 한 통을 다 써서 효과가 있을지 두 통, 세 통을 써서 효과가 있을지는 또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약국에서는 가장 저렴한 거를 사봤어요. 일단 내가 얼마나 바를지도 모르겠고 이거를 약의 제형은 약간 끈적끈적한 투명한 액체인데 바르고 나면 바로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흡수될 때까지 문질문질 해줘야 돼요. 근데 이 문질문질 해서 흡수가 되고 옷을 입었을 때 묻어나지 않을 정도까지 하려면 생각보다 꽤 몇 분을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날 3번 바르고 아침, 점심, 저녁, 둘째 날 아침, 점심, 저녁 발라주고 옷 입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찮아지기 시작하면서 3일째부터 목욕하고 나서 아침에 바르고 저녁에 정신없이 바르고 그냥 옷 입고 자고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못하게 돼서 10g짜리 이런데 그거를 하나를 다 못 썼어요. 반 정도 쓰고는 효과도 진짜 없는 것 같고 그냥 포기를 했거든요. 그때 들었던 생각이 5만 원짜리를 안 사길 잘했다 생각이 들었고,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했을 때도 큰 효과는 저는 없었고요. 그래서 여전히 그 색깔 갈색이 더 뚜렷해졌어요. 이제는 붉은기는 거의 없어지고 갈색 빛으로 지렁이 한 마리가 딱 붙어 있어요. 그 주변에서 어떤 분이 켈로이드성으로 솟아오른 피부를 없애주는 주사가 있대요. 근데 자기는 주사를 이렇게 길게 이만큼 손가락 2개 정도 길일까요? 이 정도로 흉터가 있으면 반 정도만 맞고 반은 포기를 했대요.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가 막 녹아내리는 것처럼 아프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무서워서 저는 그냥 포기하기로 했고, 이 흉터 자체가 비키니 라인 안으로 들어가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겨울철 옷을 입었을 때는 아예 티가 안 나고, 저처럼 요가복을 입으시거나 이렇게 되게 얇은 소재의 요가복을 입거나 수영복을 입으시거나 실크 소재로 되어 있는 얇은 원피스 같은 걸 입을 때는 사실은 보여요. 보이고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중해서 본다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부위는 그렇게까지 막 집중해서 보는 부위가 아니라서 일단은 저는 그냥 흘려보내려고 그냥 자연스럽게 영광의 상처라 생각하며 받아들이려고 하고, 오히려 저는 흉터보다는 여기가 어떨 때 가려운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유 없이 어떨 때는 막 가렵기도 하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건지 아니면 계절에 따라서 다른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끔씩은 따끔따끔따끔 할 때도 있고 그런 게 오히려 조금 더 문제예요. 그래서 그 연고를 바를 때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된다고 한다면 저는 조금 더 꾸준히 발라볼까? 이런 생각은 있기는 해요. 그래서 혹시나 켈로이드성 피부여서 이렇게 저처럼 볼록 올라오신 분들은 일단은 병원에 가서 큰 돈을 사용하기 전에 약국에 가셔서 성분 뒤에 표를 잘 보시고 선생님하고 잘 상의를 하셔서 연고부터 일단 처방을 받아서 발라보고 그걸 꾸준히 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효과가 또 나타나시면 병원에 가서 조금 더 돈을 내고라도 제대로 이렇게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아마 직업적으로 수영복을 많이 입으셔야 되거나 이게 너무 흉터가 예민하게 신경이 많이 쓰이거나 하시는 분들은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약국에서 일단 저렴한 것부터 써서 효과를 보시면 점점 좋은 약으로 바꿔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기가 켈로이드성 피부인지 아닌지 그것부터 먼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더 좋은 정보라든지 켈로이드성 피부 흉터에 대해서 없앨 수 있고 효과를 보셨던 꿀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제가 한번 써보거나 체험을 해보고 후기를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